현대사회에서 인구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골 질환이 중요한 건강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된 원인은 파골세포와 조골세포 간의 균형이 깨져 발생하는 골 손실입니다. 특히 골다공증 같은 질환은 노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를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이 필요합니다. 경희대학교 정혁상 교수 연구팀은 왕불류행 열수 추출물을 이용해 파골세포의 분화를 억제하고 골 흡수를 줄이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왕불류행은 전통적으로 약리 효과가 알려진 식물로 열수 추출을 통해 활성 성분을 얻습니다. 연구팀은 RAW 264.7 세포를 사용하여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연구는 RANKL이 유도하는 파골세포의 분화 과정을 조사했습니다. 왕불류행 추출물은 RANKL의 영향을 받아 파골세포가 분화되는 것을 억제하고 NFATc1과 c-Fos 같은 중요한 전사인자의 발현을 감소시켜 골 흡수를 효과적으로 줄였습니다. 또한 왕불류행 추출물은 농도에 따라 세포의 독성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골 흡수와 관련된 유전자 발현을 억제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왕불류행이 염증을 줄여 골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왕불류행 추출물을 사용한 이 연구는 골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조성물은 기존 약물보다 부작용이 적고 안전성이 높아 골다공증 치료뿐만 아니라 기능성 식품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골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자연 유래의 새로운 대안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